안녕하세요, 숭숭입니다. 지금은 아, 무지하게 덥네. 안녕하세요, 숭숭입니다. 요 근래 많은 비로 인해 관리를 못하다가 오랜만에 관리를 하러 왔는데 또 장날인가 봅니다. 저기 뒤에 상수도가 터져서 단수가 됐네요. 큰일 났습니다. 지금 저는 그것도 모르고 사이폰으로 물까지 다 뺐는데, 아, 그래서 그 뒤에 공사하신 분한테 여쭤보니 좀 이따 잠시라도 틀어준다 하여 잠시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 먼저 우리 짬뽕왕, 일단은 요렇게 슬러지들을 저는 최대한 빼주고 있습니다. 이게 며칠 동안 방치하다 보면 지금 또 요 선셋 치어항인데 이렇게 슬러지만 삭삭삭삭 빼줍니다. 저걸로 바로 한번 보여드리죠. 이렇게 사이펀으로 슬러지만, 슬러지 이렇게 제거 후에 물 보충, 물 보충만 해주고 키우고 있습니다. 아, 떠리연을 한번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좀 어렵네요. 아, 그, 뭐, 요, 뭐, 무슨 뭐라던데 제 눈엔 토란입니다. 잘 자라고 있네요. 이번에 우리 부산의 열정 회원님이죠. 관광님이 주신 수련, 요것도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보면 새우가 이렇게 새우만 열심히 자라고 있습니다. 아까 뜰 찾았습니다. 싹 건지면 이렇게 새우똥이랑 저거 보이십니까? 치비. 저번 주에 하여튼 치비가 많이 잡히던데 이쪽 항에도 새우가 있을 겁니다.
그리고 일단 전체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. 오랜만에 와서 저도 한 사 일 만에 왔네요. 날이 덥긴 더웠나 봅니다. 새우가 익었네요. 바로 버려. <gasps> 이렇게 한 마리가 갔네요. 음. 아, 이렇게 죽는 영상은 보여주면 안 되는데 한 번씩 이렇게 산란상 안에 들어가서 못 나온 애들이 있더라고요. 음, 시립기도. 얘는 옛날 실내에 들어갔다 와서 옷을 솔방울 거리는 것처럼 그래 됐는데 잘 버텨주네요. 와, 또 부, 부유물 올라온 거 보십시오. 다음에는 양귀비 다루마. 이거 말고 알을 좀 달아줬나요? 샤워볼이 없네. 너 샤워볼 안 넣어줄게. 막간에 저의 보물창고입니다. 아, 이거 벗기도 설치해야 되는데. 더보라. 아까 이런 거는 잡아서 보여드리면 이쁘죠? 반대로 잡았네. 아, 또 반대로 잡았네. 양귀비 다루마 포동포동 알을 달고 있네요. 요 빈수조, 와, 여기가 뭐가 있었죠? 심해가 있었네요. 제가 지금 심해를 이사육장을 보냈습니다. 왜냐? 여기에 새 친구들이 이사 올 거거든요. 와, 그런데 이 통을 깨끗이 씻었다 씻었지만 메다카의 신비 보이십니까? 여기 치어가, 와, 통을 씻어도 나오네요. 치어가. 이러면 안 되는데, 이러면 또 이 통에는 안 되겠다. 바로 보여드려야겠어요. 이거는 바로 빼서 그냥 부어버리겠습니다.
그냥 들이부어 버렸습니다. 여기는 이번에 뭐가 있었지요? 여기 어디고, 여기가 심해 종어 있었고, 여기 심해 에프원, 여기는 이제 시스루. 역시 또 알을 잘 달아줬네요. 이야, 아, 시리기. 저는 이거는 진짜 번식이라 생각합니다. 어디서 딸려오면 안됩니다. 근데 여기도 알이, 알이 있습니다. 그래서 버리지도 못합니다. 일단은 시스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알 달고 있는 애들은, 아, 햇빛이 좀 보이지가 않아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그리고 선셋. 선셋은 세 통이 있는데 여기 바닥에 보시면 슬러지가, 지금 선셋은 알 달고 있는 얘가 안 보이노. 알을 누가 달고 있니? 선셋은 요렇게 가슴 지느러미에 색깔이 있는 게 특징이지요. 그리고 아까 에프원들이 알 달고 있던데 이쁘게 달고 있던데요. 여기 있네. 근데 에프원이 채광에 올라오라고 흰통에 넣어놨더만 <clears throat> 정수리에만 채광이 올라왔네요. 어디 갔어?
그리고 <clears throat> 오늘은 시수로 저번 영상에 보였듯이 다 죽어서 그 살아난 두 마리, 이 정도 크기가 한 이 점 오? 그 정도 되겠네요. 지금 두 마리 여기서 이제 숭숭 팁이 나갑니다. 이 정도 크기에서 잘 안 큰다. 그리고 종어가 있는데 빨리 알을 받고 싶다. 그러면 저는 종어랑 합사해 버립니다. 이렇게 종어랑 합사해 버리면 먹이 경쟁 등 한다고 금방 커 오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요 치어들 보시면, 저는 치어항이 원래 두 개를 저는 운영을 하는데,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선셋 유어항인데 이렇게 큰 애들 있습니다. 그냥 큰 애들 그냥 건져서 바로 보내줍니다. 지금 위에 있는 이런 애들도 그 옆에 요 종어들이랑 하면 이 크기 금방 따라잡습니다. 큰 애들은 건져주는 게 작은 애들 커오를 때도 좋고, 요 큰 애들도 요 큰 애들이랑 먹이 경쟁을 하면 금방 크더라고요. 그냥 다 건져줍니다. 그냥 대충 대충 보고 크기 선별은 나중에 해줘도 됩니다. 이렇게 한 번씩 작은 애들 가는데 이런 애들이 복 받은 거죠. 빨리 큽니다. 아니면 죽던지. 음. 여기 애들도 많이 컸더라고요. 여기 애들은 다른 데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들, 얘들은 다 커서 큰 애들 몇 마리 보이던데 심해. 이렇게 이런 애, 이런 애들도 바로 여기 종어항에 투하.
이러면 다음 주에 릴스로 애들 크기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위에 상수도공사 좀 끝났나 보네요. 이제 물이 쫄쫄쫄쫄 나오기 시작합니다. 바로 받아야겠네요, 물을. 이렇게 대충 개체 소개가 되었습니다. 아유, 저 슬러지 많이 빠졌네요. 어휴, 물이 꽉꽉 저러면 안 되지, 저러면 안 돼, 저러면 안 돼요. 아무리 강하게 키운다지만 이 정도. 물살을 좋아하는 메다카. 아, 요 알 색깔 너무 이쁘네요, 오늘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로 와봐. 너잖아. 음. 보이십니까? 알 색깔? 예전에는 이거 해가지고 알도 이렇게 싹 떼줬는데 진짜 먹음직스러운 색깔이네요. 이렇게 알은, 채란한, 채란한 알은 바로 요, 요렇게 놔두시면 여기서 또 지하에서 자연 부화합니다. 이렇게 작은 애들도 왔네요. 이 너무 작다. 저로 가자, 씨. 이렇게 작은 애들도 있네요. 그리고 여기도, 여기는 제가 하나 방치된 수조인데, 아, 불청객이 찾아왔습니다. 수채. 어쩔 수 있습니까? 과감하게, 어, 새우들이 있네. 옆집 가자, 새우. 새우는 옆집으로 보내주고. 한 마리 더 있었는데? 모르겠다. 어, 여기 있다. 요걸로 새우를 두 마리밖에 안 넣어서 이런 수조는 잘 가라, 수채야.
죽어라 수채. 얘들이 메다카를 잡아먹습니다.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. 저는 이제 뜰채 들고 또 수채 또 갑니다. 죽어라. 이제 혹시 모를, 와, 이렇게 큰 것도 있었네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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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와, 수채가 많았네요. 이제 혹시 모를 메다카나 새우 잡으러 왔습니다. 수채 박멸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따봉. 저는 이상 물이 나오는 관계로 다시 메다카 관리를 하러 보겠습니다. 이상 숭숭이었습니다. 안녕.